안녕하세요. 오늘 제목에 쓴 대로 먹방 겸 소통을 할 건데, 여러분 제가 이제 물어보고 싶었던 걸 있잖아요. 저희한테 좀 오늘은 좀 여러분이랑 같이 얘기하려고 빈손으로 찾아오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갖고 저녁 식사를 시켰어요. 여러분 제가 열심히 댓글 보고 있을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휴닝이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성격. 귀엽고 저는 그래요. 제가 먼저 막 애정을 막 구걸을 하기보다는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저도 그만큼 정이 가더라고요. 저를 별로 안 좋아하면은 되게 관심 있다가도 아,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다 하면 저도 그냥 애정이 팍 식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쌍방으로 이렇게 같이 좋아해줘야지 저도 이렇게 같이 좋아할 것 같은데, 휴닝이가 저를 되게 좋아하는 게 막 제 눈에도 보일 정도로 이제 막 주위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잘 따라 동생이 이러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저를 너무 좋아해 주니까 그래서 저도 그만큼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수빈이가 가장 행복한 순간은 언제야? 저는 근데 뭐랄까 제가 행복한 것도 좋긴 한데 가장 크게 다가오는 행복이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나한테 소중한 사람의 행복? 뭐 멤버들이나 가족들이나 정말 중학생 때부터 계속 친했던 제 친구들이나 그리고 우리 모아 여러분들이나 저한테 소중하고 되게 감사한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면은 그게 약간 저한테 되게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보면 약간 좀 감동받긴 했어요. 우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때문에, 최수빈 때문에 행복하다 이런 걸 보면은 나는 그냥 뭐 내 몫을 하고 있는 것 뿐인데 나라는 되게 작은 존재가 너무 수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고 누군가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되게 뿌듯하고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되게 감사하더라고. 내가 뭐라고. 태현이랑 최근 들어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태현이의 좋은 점은? 역시 성격이죠 뭐. 그러니까 태현이는 뭐라 해야 되지? 정말 저를 따른다고 해야 되나? 태현이한테 전 되게 너무 고마운 게 저를 되게 자랑스럽다 말하고 다니더라고요. 사실 제가 막 멤버들한테 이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지는 못하는 약간 좀 부족한 리더라고 생각을 해갖고 막 어디 가서 리더라고 소개하기 좀 민망하고 그런데 태현이가 항상 저한테 그랬어요. 이제 형이 리더를 안 하면 안 됐다. 너 형이 리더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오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거든요. 약간 태현이가 약간 뭐 나 기죽지 말라고 자존감 높여주려고 내 앞에서 이렇게 해주는구나. 되게 고마운 마음이었는데 여기저기서 좀 들리더라고요. 태현이가 저 앞에서뿐만이 아니고 그냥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칭찬을 하고 뭐 저의 미담 얘기하고 막 이러면서 수빈이 형이 이런 사람이다, 진짜 너무 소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더라고요. 태현이가 얼마 전에도 같이 얘기를 했는데 태현이가 정말 진심으로 약간 저를 따르고 되게 좋게 생각하고 저한테 되게 존경심이라고 하긴 좀 그러긴 하지만 되게 고마운 멤버예요. 수빈이한테 범규는 어떤 멤버야? 이거 멤버 한 명씩 그냥 다 말할까요? <laughs> 막내 두 명 얘기 나왔는데 둘은 또 안 나오면 섭섭하니까. 범규는 여러분 되게 이제는 여러분들도 알 수 있는데 약간 데뷔 초 때는 범규가 되게 좀 뭔가 좀 가볍고 약간 그런 애로 보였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범규가 되게 좀 가볍고 약간 좀 세상 해맑은 그런 애인 줄 알았는데 연습생 때 이제 데뷔하기 직전부터 약간 조금 범규의 진중한 모습을 많이 보게 됐고, 그래서 이제 범규가 조금 힘들어 할 때 저한테 뭐 찾아갖고 얘기를 하면은 아, 범규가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좀 놀라기도 했고, 이제 룸메이트잖아요. 저희가 룸메이트가 된 이후로 진짜 말을 좀 자주 하고 있거든요. 룸메이트 이후로 진짜 더 친해지고 또 돈득해졌다 해야 되나? 약간 서로의 사생활 얘기를 이렇게 좀 다 터놓고 얘기하는 사이가 되었고, 고민 같은 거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하고 항상 같이 있으니까 이제 방에 퇴근하고 나면은 가장 말 걸기 편한 상대가 됐잖아요, 이제. 그리고 범규가 진짜 저는 범규의 최대 장점이라 생각하는 게 잘 받아들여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 저 아까 그랬던 거 좀 잘못된 행동이었어. 뭐 하다못해 안무 레슨 때라도 범규야 너 이거 디테일 틀렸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실 어떤 멤버든 형이 말하든 동생이 말하든 기분이 나쁠 수도 있거든요. 막 힘든 상황이고 이럴 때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근데 범규는 진짜 다 받아들여요. 아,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잘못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제가 디테일 틀렸네요. 다음부터 신경 써야겠다 이러고 고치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되게 범규가 그런 거에서는 팀생활, 단체 생활에도 좋은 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범규한테는 되게 쉽게 쉽게 편하게 말해요. 다른 멤버들한테는 혹시라도 상처받지 않을까, 아니면은 혹시라도 내가 얘한테 말을 모지게 해서 좀 내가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약간 그래도 저가 좀 리더 역할을 맡게 됐잖아요. 제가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의무적으로라도 해야 되는 자리니까 할 때마다 되게 조심스러운데 범규는 그런 게 되게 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소문에 신경 쓰지 않는 방법을 알려달라고요? 약간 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난 그런 짓 한 적 없는데 약간 그렇다고 왜곡된 사실이 자꾸 돌아다니네? 아, 내가 귀여운 탓이다. 이렇게 넘겨요. 왜냐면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그런 루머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믿어주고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고 해명해도 그 루머를 어차피 믿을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믿을 사람은 믿고 싫어할 사람은 싫어할 거니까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닌 건 본인이 잘 알고 있잖아요. 본인이 아닌 거 알고 있으면 됐죠. 연준이 형은 일단은 이게 항상 연준이 형 얘기만 나오면 제가 계속 똑같은 말 해갖고 약간 진부할까봐 다른 단어로 생각해보려 했는데, 그래도 연준이 형 얘기하면 일단 그냥 멋있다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진짜 멋있는 형이고, 뭐 자기 일에 대한 춤도 정말 제일 열심히 하고 작업도 제일 열심히 하고, 되게 본인의 목표가 생기면은 목표까지 이렇게 쭉 가는 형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약간 좀 되게 조심스러워갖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도 약간 이렇게 쭉쭉 내디디면서 아, 여기 가도 될라나 하면서 되게 신중신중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느리게 느리게 간다면은 그 형은 그냥 뭐 길이 그냥 막 비탈길이어도 그냥 냅다 달리는 그런 형? 뭐 그것도 나름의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한테는 되게 부족한 모습이니까 연준이 형의 그런 약간 불도저 같은 모습? 그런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준이 형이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그리고 사람끼리 친해지기도 쉽고 처음 온 사람도 약간 연준이 형이 강하게 생긴 인상이니까 저도 그랬다시피 약간은 조금 무서운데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는데 처음에는 몇 번만 만나도 연준이 형이 이제 너무 되게 이렇게 다정하게 잘 해주니까 그런 게 연준이 형이 장점인 것 같아요. 감사해요 여러분. 고마워요. 되게 예쁜 댓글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는데 태현이랑 저랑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새벽에 가수라는 연예인이라는 사람들에게 알려진 직업이 되게 힘든 점도 많이 있고 이렇게까지 내가 비난을 받아야 되나? 약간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닌데 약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되게 억울하고 힘들고 좀 섭섭하고 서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태현이랑 저랑 같이 얘기했던 게 정말 아무리 서운하고 섭섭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나를 응원해주고 좋아하는 분들이 소수만 있더라도 그냥 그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싶다 이렇게 둘이 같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댓글을 또 보니까 되게 그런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부족하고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많이 어리숙하고 미숙하고 이제 여러분들은 진짜 그냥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는 마음에 제 단점마저도 이제 장점으로 봐주시는 되게 감사하고 좋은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좋은 점만 더 빛내고 부족한 점은 좀 덮고 하면서 잘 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너무 감사해요. 그냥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저도 가기 싫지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할 건 해야죠. 캡처 타임은 그래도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좀 무리수였다. 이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소통 방송 했는데 하기 잘한 것 같아요. 나름 되게 의미 있는 시간 아니었나요? 전 되게 좋았는데 오늘 시청해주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고마웠어요, 여러분.